생명을 도외시했던 반민족 반역사의 범죄인 문재인을 즉각 구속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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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이가 국민의 생명을 죽음의 북한으로 강제 송환하는 문재인이가 어떻게 국민의 혈세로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까? 그가 보호받아야 할 곳은 감옥소입니다. 감옥소로 가서 자살당하지 않도록 보호받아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얼마나 많은 의문사들이 있었습니까? 중요한 사건 때마다 사람들이 자살을 했다고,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고 하는 뉴스를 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가 6.25 남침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킨 위대한 부산 시민이 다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어떻게 자유를 찾아 남한 젊은이들을 수갑도 아닌 쇠사슬로 꽁꽁 묶고 입에 재갈을 물리고 눈에 안대를 채워서 북한에 가지 않겠다고 머리를 찍어서 피투성이가 되도록 자해한 그런 젊은이들을 북으로 강제 송환한 문재인의 죄악상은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서해 공무원이 어떻게 멀쩡한 서해 공무원이 자진 월북했다는 말로서 국민들을 속일 수가 있단 말입니까? 공무원을 강제 송환하고 공무원을 자진 월북이라고 왜곡하고 자유를 찾아 남아한 젊은이들을 강제 북송한 이 범죄인은 당장 대한민국의 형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아야만 합니다. 문재인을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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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은 북한의 젊은이들이 아니라 문재인이 흉악범인 것입니다. 국민을 속이고 사건을 왜곡하고 공무원의 강제 공무원을 자진월북으로 몰아간 이러한 죄에 대해서 우리는 강력하게 처벌을 하고 그 하수인들을 이 땅에서 몰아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 시민 여러분, 문재인은 극악무도한 자입니다. 문재인은 헌법에 명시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하는 것을 도외시하고 대한민국의 공무원이 북한 괴뢰군에 의해서 사살되고 기름에 불태워지는 이런 만행을 겪었다는 사실을 자진월북으로 둔갑시켜서 사실을 왜곡했습니다. 세계 어느 곳에도 자유를 찾아 남하한 그러한 젊은이를 엉뚱하게 흉악범이라는 죄를 뒤집어 씌워서 쇠사슬로 묶고 입에 재갈을 물리고 눈에 안대를 가려서 판문점으로 끌고 가서 북한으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땅에 머리를 박고 자해하는 그런 젊은이들을 강제 송환하는 이러한 반인륜적이고 폭력적이며 국제법을 위반한 이런 흉악한 범죄를 저지르지는 않습니다. 문재인은 다름 아니라 북한의 젊은이가 아니라 문재인이 흉악범입니다. 문재인 5년 동안 얼마나 많은 반민족 반역사의 범죄를 저질렀습니까? 흉악범은 대한민국의 헌법을 무너뜨리고 국제법을 어기며 파렴치한 조작으로 국민을 속인 문재인은 즉각 구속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권자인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흉악한 여적죄인 문재인을 당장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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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은 현행범이었습니다. 문재인은 흉악하고 잔인한 인권 말살범입니다.
문재인은 즉각 체포되어야 합니다. 체포되어 헌법에 따라서, 헌법에 정한 법률에 따라서 즉각 엄중 처벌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5년 동안 매년 100조 원에 달하는 국가 빚을 늘려놓고도 아직까지 정신 나간 인간들에 의해서 추앙당하는 황당한 이런 일들을 우리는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의 입에 도대체 무엇이 시끄럽다고 떠드는 저런 정신 나간 인간들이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헌법을 무시하고 국제법을 무시한 문재인이가 어떻게 국민의 혈세를 가지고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까? 문재인은 즉각 구속 수사해야 합니다. 공무원의 표류를 자진월북으로 통합시켜서 조작한 문재인은 당장 구속 수사해야 됩니다. 북한의 젊은이가 무슨 죄가 있다고 북한의 김일성, 김정은의 말만을 믿고 흉악범으로 몰아서 눈에 안대를 씌우고 입에 재갈을 물린 채 쇠사슬로 묶어서 강제 북송한 문재인의 흉악한 범죄는 반드시 역사와 민족의 이름으로 단죄되어야 할 것입니다.
노래 한번 틀어주세요.